대한민국 농사 짓는 분들 너무 놀랐던 게 있잖아. 개구리복 같은 척 특공대 이 위 온 얼굴 싹 다 맞고요. 비비크림 쫙 바르고요. 선글라스 탁 뒤집어 쓰고 제네시스 쫙 타고 가갖고 한번 쑥 둘러보고 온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비타민 썰미입니다.
네, 권설경입니다.
네, 오늘 솔투가 또 뭉쳤습니다.
아, 예. 오, 정말 솔투가 요새 아주 그냥 쭉 지금, 그저, 예.
네. 주름 잡고 다니고 있습니다, 여러분.
<laughs>
자, 오늘에는 우리 솔투가 뭐 어떤 이야기를 할 거냐면요. 탈북민들이 대한민국에서 정착하면서 저희 같은 케이스가 드물어요.
음, 맞아.
다들 이렇게 이제 회사 알바를 하고 이마트 가서 시식 알바를 하고 이렇게 그런 일부터 시작하는데, 저희는 또 이십 센티미터짜리 신발 신고 다니는 공연을 하다 보니까 와서부터 난 언니, 언니 처음에 나는 한 삼 년 동안 몰랐다. 내가 무슨 도로를 타고 있는지. 누군가 지금 어디야 라고 물으면 고속도로라고 얘기를 했어.
난 지금도 몰라.
아, 그래?
<laughs>
내가 경부를 탔는지 외곽순환을 탔는지, 왜냐면 그거를 알기도 전에 그냥 주소만 주면 계속 가다 보니까 내비는 저희는요, 주소 주면요, 나는 내가 주소를 주면 난 다시는 전화하는 거 없어.
예. 내비는 잘 보지. 응.
알아서 어디까지 산꼭대기까지 가죠.
딱 도착하지.
그렇지. 어떤 사람들은 막 열 번 전화, 나 한국 사람 열 번 전화하면 그때 이러지고, 야, 이 사람은 북한에서 태어났으면 탈북 못했다. <laughs> 야, 이게 내비 오른쪽 왼쪽 가시오 하는 게 있는데도 못 와서 계속 전화하는 사람들 있거든?
못했지. 그럼, 그럼. 맞아. 나는 지금도 좀 헷갈리는 게 북한은 도로가 그냥 하나잖아. <laughs> 근데 뭘 중부 일, 중부 이, 서해안, 경부 뭐 너무 많아가지고 저는 솔직히 십 년 된데도나 그 도로가 다 똑같아가지고 기억을 못해.
어어어. 응.
너는 그래도 기억을 잘 했다, 야.
응, 응, 응. 근데 요즘에는 알지. 내가 지금 경부 가는지, 경부 타야 되는지, 어, 내가 서해안 타야 되는지.
아, 아, 그거는 아는데, 그러니까 그런 거 있잖아.
응.
어디로 오세요 하면은 어떤 사람들은 뭐 부산으로 간다.
응. 아, 이게 경남인지, 어, 그게 전라남도인지 해서, 아, 나도 몰라.
어, 어, 아, 아, 이게 도로를 어느 도로를 타야 되는지.
아, 얘는. 나도 몰라서 삼 년 지나니까 알겠더라.
<laughs> 아, 그 설미 나보다 센스가 그래도 빠르네요.
썰이 좀 더 높은.
예. 어, 썰이 좀 높고, 그 저는 그냥 내비가 가면서 도로를 타면 아, 경부로 가는구나.
어, 나 그래서 언니 행사장에서 혹시 가, 늦잖아. 그러면 지금 어디에요 하는 말이 제일 싫은 게요.
어.
어딘지 알아야 말하겠는데, 언니 어디, 내 지금 어디를 타고 있는지 아니?
산밖에 없집이 전주 때밖에 없집이 뭐라고 <laughs>
그리고 고속, 앞으로 고속도로, 그럼 고속도로, 나 고속도로 지금 어디쯤?
내비에 다 나오는데.
고속, 고속도로요. <laughs> 나 그리고 가까운 친구들 어디나 그러고, 야, 내 어딘지 어떻게 아니? 내 이 도로 건설했니? 이 한국에 이리 도로 많은데 내보고 자꾸?
그래 그래. 맞아 맞아.
그거 제일 짜증나는데, 여러분.
예.
이 도로 이야기를 오늘 할 건데, 대한민국에 도로가 고속도로만 있는 게 아니잖아.
어, 저는 대한민국의 도로는 저는 처음에 와서 솔직히 믿지 않았다.
응. 응.
에이, 이게 또 보여주기 식으로 또, 어, 그냥, 어, 고속도로만 있겠구나 했는데, 와, 어쩌면 이게 산 꼭대기 올라가는 데까지 도로가 있습니다.
맞아, 우리 앞에다, 맞아, 몇 개 없는 줄 알았지. 야, 언니 근데 심지어 차가 혼자 가는 게 아니라 올라가고 내려가고 한다?
와, 이거 나는 와, 이게 자본주의가 돼서 이게 그럼 사람들이 돈을 걷어서 <laughs> 그 동네 북한은 그러잖아.
그거 너무 고, 아, 북한은 다 한 사람당 뭐 바게트, 어, 자갈 한 바게트씩 내면서.
그래 그래 우리가 그렇지, 우리가 요, 요 지역에서 좀 편하게 살자 돈을 걷잖아.
맞아, 맞아.
그 나는 시골에 공연을 만약 간다.
응.
산 아래 가면 거기 포장도로가 돼 있으면은 아, 여기 사람들이 또 돈을 걷어서 이 도로를 만들었구나.
돈이 많구나. 응, 응.
나는 처음에 한 어, 그렇지 그렇지.
집집마다 돈 내서. 응, 응.
북한은 그렇게 하잖아.
맞아.
전기도 매 집집마다 따서 이렇게 했잖아.
따서, 응.
근데 음. 그래도 한 십 년이 되어니까요.
어, 어.
아, 대한민국 국가에서 <laughs> 아, 다 해줬구나.
국민 세금을 하는 거야? 응.
나는 그걸 알았다니까.
언니는 논밭 앞에까지 도로 있는 걸 보고 좀 사실 처음 해봤을 때 어땠나? 언니 농사 지어봤잖아.
야, 나는 북한에 있을 때 여러분 말이 예술인이지 무슨 예술인인지 농사꾼인지. 북한에서는 농사꾼이 노동자로 넘어가는 게 꿈이잖아.
응. 그게 계급 상승.
어.
언니 왜 그런 줄 알아? 노동자는 신발에 흙을 안 묻혀서.
그렇지.
그거에 신발 흙 안 묻히는 사람이 그거 완전.
그, 그리고 나는 또 신기한 게 뭔 줄 알아요? 이게 벼밭으로 가잖아.
응, 응, 응.
야, 여기 시골 분들은 이제 이 벼를 이제 다 일일이 어떻게 낫으로 다 베개를 별까 걱정을 했다?
풍년이 되니까 더 걱정이지. 북한은 별 것도 많지 않은데.
그럼, 그러면, 근데 가을에 한번 가봤는데 사람이 없어.
사람이요.
큰 그 널따란 논밭에 그냥 딱 기계가 하나 있는 거예요.
맞아.
그래서 내가 일부러 가다 차를 세웠어.
응, 응, 아, 맞아.
봤더니만 야, 머리도 좋더라 야.
어때?
과학자들은 거기 뭐 착착착착 이렇게 물결식으로 막 이렇게 하면 벼가 착착착 벼지더라고.
맞아. 아, 뒤, 뒤집어지면서 목재, 어, 어, 맞아, 어.
막 막 이렇게 하면서 나는 신기해가지고 그런 생각했어. 야, 내 선전대에 있을 때 이 기계 하나 나갔으면은 여러분 기타 치는 이 설경이가 북한에서 벼를 낫지를 해서 벼 가지고
아, 그것도 나, 뭐, 벼가 샛노랄 때 하는 줄 알아요? 초록색 빛이 있을 때 해요. 왜냐면 샛노란 벌써 다 따가니까. 미리 배제 북한 운냐.
어
한국 보니까 알알이 밭에서 익을 때까지 놔두더라, 언니. 내 그것도 놀랐다.
도,
북한은 초록색이 때 배제.
도독, 도둑님들이 많아가지고.
이야, 어, 정말.
<laughs> 아, 그리고 나는 또, 또, 또 신기했던 게 뭔 줄 알아?
응, 응.
야, 하늘에서 그저 비행기가 그저 비료를 뿌리더라고.
<laughs> 막, 언니, 드론, 드론.
아, 그게, 아, 나는 비행기를 알았어.
응, 드론이지. 아까 비행기처럼 생긴 드론. 응.
야, 세상에.
맞아. 경, 그런 걸 경비행기라고. 무슨 농사. 근데 근데 그게 사람이 안, 뭐, 뭐라 가가? 사람도 안 탄다.
그러면 사람이 하는 일은 뭐요?
기계가 올라가 한다.
우리 농사꾼 분들이 하시는 일은?
야, 농사꾼 분들은
<laughs> 나는 그게 궁금해.
내가 봐서는 이제, 이제 기계를 들이대고, 그리고 몇 톤 나왔는지 계산하고, 팔고, 돈 사고, 이 유통의 신경, 그러니까 우리 대한민국의 농사꾼은 농사꾼이 아니고, 언니, 농업 사업, 사업자인 거야.
어. 아, 팔고. 농업 사업이구나.
어, 어, 그렇게 봐.
어, 와, 나는 이 하늘에서 그런 게 있지 않습니까?
응, 응.
하늘에서 생 날벼락이 떨어진다. 뭐 이런 말이 있다 하면, 어, 근데 저는 하늘에서 살충제가 촥 펼쳐지니까 이게 뭐, 야, 천국이 또 따로 없구나.
담벼락 맞아봤으면 좋겠다. 응, 응,
북한의 농사꾼들, 야, 나는 우리 농사하시는 분들, 북한 분들은 너무 안쓰러워요. 어떤 분들은 농사를 평생 지신 분들은 허리를 못 펴고 꼬부라져 있잖아.
응, 응. 아니, 근데 언니 진짜 그렇다. 북한 어르신들이요, 여러분.
어.
우리 북한 어르신 나이도 많지 않다, 언니. 벌써 육십 대가 되면요, 딱 꼬부랑 할머니 되거든요.
그래.
근데 여기는 언니 육십 대, 사십 대가.
너무 청춘. 야, 육십 대에도 결혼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아니, 뭐예요, 칠십 대, 팔십 대도 황혼이.
아유, 그, 뭐, 축가도 갔어. 내 나이가 어때서.
때 애써, 어, 어.
다 불렀는데, 깜짝 놀랐어. 야, 육십 대라고 했는데 나는 사십 대인 줄 알았어.
아까 우리하고 별 한 십 년 차이 나 보여요. 진짜 너무 놀랐는 게. 근데 그것도 심지어 시골 분들이다, 언니야.
아, 나는,
대한민국의 시골 사람들 농사 어떻게 하러 가는지 알지, 언니야?
나, 나는 그냥 말을 못해. 내가 길 가다가 차를 세운 게 갑자기 하늘에서 비행기에서 살충제가 떨어지지, 벼밭에서는 기계가 하나가 그냥 그 뭐 찰찰찰찰 하면서 돌아가며 벼 버리지.
나 맞아.
정원동물에 좀 티비 좀 보고 북한에는 우리 농사하시는 분들한테 기계를 좀 내다 줬으면 참 좋겠습니다.
아니, 참 인민들에게 그냥 핵, 핵 하면서 핵이나 만들지 말고, 그러니까 인민들이 핵, 핵 되잖아.
<laughs> 어? 어. 그러니까. 어, 얼마나 그래.
얼마나 핵, 핵 돼? 얼마나 힘들어.
어, 어, 이게
그냥 핵 만드는 기술이면 엄청난 기술이래요. 이, 이, 이 농기계 만들어갖고 다 풀면 인민들이 얼마나 편하겠나.
나는 그래가지고 그런 생각했어. 북한에서는 우리 그 농사 짓는 분들 때문에 우리가 그 논두렁에 가서 아코디언 기타 메고 노래 불렀잖아.
응.
어, 노래 불렀는데
하, 진짜 힘들었습니다.
힘들었죠. 근데 대한민국에 와가지고 논두렁에 가서 노래를 부르래도 사람이 없어서 못 부르겠어.
응. 아, 대한민국은 너 들어서 안 부른다. 어디, 어, 언니야?
어.
저번에 축제 갔는데 산 꼭대기에서 부르더라.
아, 산꼭대기.
어, 아니, 이, 이, 언니 갔었어?
아, 너도 갔댔어. 나도 갔댔어. 어.
아니, 북한은 넌 뚜렁에서 혁명적으로 했는데 한국은 더, 더, 더 혁명적이라냐?
더, 더, 더 혁명적으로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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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더 높은 곳에서
나는 그래서 혹시 이게 이 길을 북한으로 통해가지고 나 북한으로 가는 게 아닌가.
북송시키, 어, 나도 제일 무서울 게 그런 거다.
어, 와, 차가 이렇게 되더라고요.
언니 차가 뒤집어지는 줄 알았다.
앞에 안 보이더라고.
어, 맞아, 맞아.
근데 다 올라가서 보니까 쫙 평지에 무대가 쫙 있는 거야. 근데 거기서 또 충격은 뭐냐면 그 산에 포장도로가 돼 있는 거예요.
아까 거기에 차가 올라가면서 한 번도 차가 덜컹이지 않았다는 사실.
그 뭐 북한에서는 그 어버이 수령님이 가는 도로만 그렇게 돼 있는 거 아유?
아니, 그리고 아이, 북한이 오버했었는데 그런 도로 못 타, 언니.
<laughs> 그, 그 이제 보니까 그렇겠다, 그렇겠다.
그런 도로, 아니 근데 문제는 북한에 이런 도로가 없는 게 이렇게 하면 북한 차 다 뒤집어지거든. 불 떼가지고 승려팔 불을 붙이신.
승리 오팔인데, 그래.
그래갖고 없는데 일단 난 야, 언니도 거기 공연장 갔었구나.
아이, 가봤지. 아, 그게 똑같은 게 아니고 어느 주 가도 왜냐하면 많아요.
그, 그, 아, 그래? 아, 많다, 많다.
우리는 그냥 여기 가도 똑같아 보여. 왜, 왜 또, 또 다 똑같아. 잘 해놨어요. 그러니까 저희는 그냥 주소를 주면은 거기에 도착하면 아, 여기 우리가 왔던 데네.
저, 비슷해? 다 똑같.
너무 비슷해가지고. 예. 그리고 또 무대도 또 각양각색으로 이쁘게 만들어 놓고, 아우, 예, 저는요, 그래가지고 대한민국에 와서는 공연 얘기로만 하재도 나는 날밤을 샐 것 같아.
맞아. 응.
어?
날밤 새지, 언니야.
그럼 논두렁에서 그럼 너무 신기해가지고, 그러니까 내가 생각했던 거하고 여러분 십 년 지났으면 아, 이전 대한민국 사람 다 적응이 됐지 뭐 이런데 아직도 신기한 게 많습니다.
아니, 우리가 봤던 것만 얘기해도. 에이, 아니야.
아유, 뭐 가을철이 우리 설미나 나나 뭐, 뭐, 뭐 공연할 때는 뭐 논두렁에 은근히 그냥 기타 맸다 아코디언 맸다 옆에는 장화는 늘상 받치고 가야 됩니다.
응, 응. 응, 응. 아, 당연하지.
예, 논두렁에서.
언니야, 나는 그래도 가을에는 장화 괜찮지. 봄에는 장화 안 된다, 언니야.
맞아.
장화도 다 넘쳐나서 맨발로 우리 그냥 이래, 그게 제일 깨끗, 손, 그냥 이렇게 불에 거말이 달려붙고.
추 맨발로. 그럼 근데 그것도 우리가 또 조금 인상 쓰면은요 또 사상성이 없다 하고 또 혁명성이 없다 해가 웃으면서 그 말이가 그 말이라가 많아.
어, 맞아, 맞아. 웃으면서. 어, 말이 알지, 알지.
알아. 그 말이가 달라붙어도 그래서 현장에 나간다 하면 우리는 죽음이었어요.
마지막까지.
대한민국 우리 음악 하시는 분들만의 그 말이 붙었다가 상상이나 하겠습니까?
야, 언니야. 그래도 야, 농사 짓는 사람들이 나를 얼마 부러워했는지 아니. 그 사람들은 허리, 허리 꾸부리고 계속 이러고 있는데 난 노래만 부르는 나 그래 항상 미안했다. 난
미안한, 너도 미안한 마음과 함께 그 사람들은 또 우리를 부러워하면서 어, 또
그거 엄청 부러워한다니까. 여러분, 우리는 또 그, 그것도 또 급수 높은 게지, 거기서.
아, 그럼, 아, 우린 또 급수가 또 노, 높았죠.
대여를 해서 그래도 허리 굽히고 손에다가 그, 이 논밭 뭐로 안 꼽았잖아.
그라지, 그래. 그 뭐 산꼭대기 올라가서도 정말 여러분 솔직히 얘기해서요. 뭐 농기계 축제, 무슨 쌀 축제, 무슨 이런 축제에 가면은 내가 여기서 진짜 제가 생각했던 거는 좀 많이 좀 나이 들어 보이시나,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햇빛에 나가서 일만 하시다 보니까 좀 거늘고 보이지 않을까 했는데, 아이고 웬걸요.
응, 응, 응. 응, 응, 응.
여러분 깜짝 놀랐습니다. 저는 아주 그냥 이십 대 아주 그저 아주 그냥 그, 어, 언니 아들이 앉아, 저는 와 너무 놀랐습니다.
언니 오빠들이. 언니, 난 대한민국 농사 짓는 분들 너무 놀랐던 게 있잖아. 난 무슨 특공대인 줄 알았다.
응.
그 남자 농사 하시는 분들 어떤 모자 쓰는지 알아? 개구리복 같은 척 특공대 이 위 온 얼굴 싹 다 맞고요. 비비크림 쫙 바르고요. 선글라스 탁 뒤집어 쓰고. 여기 사람들은 그렇게 하고 장화 신고 제네시스 쫙 타고 가갖고 한번 쑥 둘러보고 온다.
나는 나는 무슨 군청에서 난 간부가 내리는 줄 알았어.
야, 제네시스다. 아, 그거 자기, 어, 맞아. 아, 나는 오늘 진짜 무슨 도당 간부 이런 사람,
<laughs> 음, 근데 보니까 농사꾼입니다.
농사꾼이야.
농사꾼이 제네시스를 타고 내려가지고 저는요.
그냥 무슨 일 하는지 아니? 척 내려가서 배를 하나 싹 본다.
여기에 뭔가 이제처럼 영양가가 없는가, 뭐 이제 비료를 줘야 되나 말아 그걸 확인하고 오십니다.
어.
물이 없으면 아, 물 대야 되겠네. 딱 그래서 딱 스위치 누르면 물이 콸콸콸콸 비도 안 오는데.
아, 북한에서는 썩고 병든 사회라고 배웠는데 대한민국에 오니까 농사꾼 분들이 제네시스 타고 우아하게 내리지. 이게 우리가 여러분, 이게 적응이 솔직히 안 됐습니다. 저는 믿어야 되나 이거를?
근데 그것도 어쩌다 한 번이면 이게 사기다 생각할 수 있는데 다 그러, 전국이 다 그렇게 살아요.
어, 어, 어. 예, 그리고 누구나 할 게 없이 다 기계는 다 가지고 있고.
근데 난 농사꾼 집에 가면 깜짝깜짝 놀라는 게 기계가 한두 개가 아니다.
음.
어르신들도 걸어 안 다니는 거 알죠? 요런, 요런, 엥, 전기차 위, 위.
맞아, 맞아, 맞아.
어르신들도 절대 걸어 다니고, 그리고 집 앞에 보면 오토바이 막 다섯 대씩 막 버리는 거 녹이 쓸어갖고.
음. 난 낫만 찾았어. 기계 찾은 게 아니고 <laughs> 가면은 낫, 그 농사꾼 집에 가면 낫을 보면 안다고 했거든요.
이, 일을 하려면 낫이 있어야지. 맞아, 번쩍번쩍하는 거.
어, 호미하고. 그래 저는 창고에 가는데 그런 게 본래 볼 수 없더라고요.
아, 한국은 기계가 아니야.
다 그냥 기계들만 척척척 나 있는데요. 저는 이거 북한에서 선전대 예술 활동하는 사람들은 그냥 뭐 선전대 가수인지 기악 연주자인지도 모르고 그저 육 개월 동안 그냥 그거를 또 농사를 지어서 그거를 우리가 우리절로 먹으라고 합니다.
응. 농사꾼인지.
예, 그러다 보니까 노래 불렀다가도 또 김매는 철에는 밭에 가서 엎대가지 김을 맸다고 하는, 하면은 그래 그러면 대한민국에 와서는 세상에 농사 한번 봉사를 좀 하려고 했더니만 그냥 아무것도 하지 말라고.
선전대에다 땅 떼어주잖아. 응, 맞아. 낫이 있으면.
낫이 있습니까?
언니, 여기서는 벼, 벼가를 하고 가고 싶으려면 중장비 그 자격증을 다 떼야 돼.
했더니만 어, 응, 그래야 되더라고.
그 무슨 아무 사람이나 가서 대한민국에 무슨 농사 아무나 하는 줄 알아?
그 맞아. 대한민국은 너무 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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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더라고.
기술자들이 하는 거예요?
나는 그냥 낫 하나 들고 가서 그래.
야, 아, 정말.
저 왔던 김에 한번 도와주고 가겠습니다. 의아하게 어깨에다 좀 힘을 주고.
그래, 언니 그냥 기타 치라 할 걸 그게 훨씬 낫지.
아, 그랬더니만 막 웃으시면서 그냥 설경씨 그냥 노래만, 노래나 한 곡 하라는 거야.
노래나 한 곡 할까라. 맞아, 맞아.
우리 여러분들은 별일이 아닌데 저는 그때 너무 충격이었어요. 산꼭대기도 도로가 있지. 북한은 그저 그 산부자들 위한 그냥 그, 그거밖에 없잖아.
그런 축전밖에 없어.
근데 대한민국은 그 농사하시는 분들 농사 또 잘 됐으면은 잔치나 같지.
응.
어, 그게 또 우리 가수들을 초대하고 이거야말로 사람 사는 세상이 아닐까.
잔치지, 그게 최고. 아, 여러분 빨리 코로나 끝나갖고 언니 우리 그냥 가는 데마다 컨텐츠 다다다다닥 찍어 올려야 된다.
응.
이거를 실제로 가면서 대한민국의 축제장이 얼마나 풍요로운지 이 잔치장이 이걸 보여줘야 돼.
그렇지, 그렇지.
응?
넘기게 축제가 나는 낫하고 호미밖에 모르거든요. 근데 뭔 그렇게 쟁이들이 그렇게 많은지요. <laughs> 예, 난생 보지도 못한 게 많습니다. 예, 아주 그냥 호미도 요만한 게 있더라.
음, 그건 어쩔 수 없다. 언니가 그, 그거는 그래 내 맞아.
어,
대한민국의 농사는 아무나 하는 게 아니야.
음,
농업 기술자들이 하는 거야.
어, 기술자들이하고.
기술자들이 하고, 야, 한국 무슨 아무나 하는 줄.
아, 그 맞아요. 우리가 음. 나는 이따 나중에 설미하고 나하고는요, 일단은 전국을 다녔기 때문에 보고 들은 게 너무 많아.
응, 땅 사자. 응, 응. 맞아. 우린 부자 될 것 같아.
아, 여러분들 설투가 뭐 이제 땅을 사던 뭔 사업 아이템 하면은 뭐가 떨어질 것 같습니다.
대박 나지. <laughs> 네, 여러분, 우리 설투가 이제 딱 들어보니까 뭔가 이게 북한 이민 아이들이긴 하지만 집에 앉아는 똑똑이보다 나 돌아다니는 머저리가 낫다는 북한의 속담이 있듯이 <laughs> 우리는 그래도 본 게 많아요.
<laughs> 그렇지.
우리는 본 게 많아요. 그래서 이제 앞으로 소를 키우던, 난 진짜 소도 너무, 나 하고 싶은 게 너무 많아. 이 농사도 짓고 싶고 포도 농사도 하고 싶고 샤인머스켓도 하고 싶고 귤도 제주도 가서 심고 싶고 할 게 정말 많아요, 여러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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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우리는 뭐 죽을 때까지 해야 되니까 유튜브.
그렇지, 그렇지.
우리 할, 할머니 돼서 이제 어, 알게 맺고 언니랑 내랑 탁 땅을 양옆으로 딱 갈라놓고 어, 또 이제 귤도 판매하고 둘이서 그럴지 여러분.
예. 땅 하고, 예. 그렇지, 그렇지. 어. 아우, 뭐 하고 싶은 게 너무 많습니다, 여러분.
너무 많아서 꾸준히 잘할 수 있도록 설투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laughs>
아우, 진짜 아무나 하지 않는 농업사학과인 우리 농업 일꾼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매일매일 하룻밤 자고 일어나면 우리들의 꿈은 새롭게 계속 생깁니다. <laughs>
<laughs> 여러분, 오늘도 즐거운 토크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